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 이스라엘이 유엔 안보리의 교전 중단 결의안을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다만 하마스와 인질 석방과 수일간의 교전 중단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지난달 소비자물가지수 상승률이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둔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플레이션도 완화될 거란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구월 전국 부동산 매매가 칠만 팔천구백이십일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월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인데요. 최근 매매가 상승과 고금리 기조 부담으로 거래가 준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가 강남, 청담, 삼성, 대치동, 송파, 잠실동에 대해 토지거래허가 대상을 아파트로 한정했습니다. 이제 상가 단독주택 등은 별도 허가 없이 거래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아이오씨가 운영하는 올림픽 박물관에 태권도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이는 태권도 보급이 세계 평화에 기여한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